버섯이라고 방심하지 마세요. 이 식감 진짜 고기보다 쫄깃합니다. 먹을수록 뱃살은 쏙 빠지고 면역력까지 채워주는 인생 새송이 버섯 요리 3가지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요리는 야채 싫어하는 사람도 이건 끊을 수 없어요. 쫄깃함이 소고기 뺨치는 새송이 인생 초무침. 새송이 버섯 4개는 반을 잘라 전자레인지용 용기에 담고 2분 정도 돌려 충분히 익혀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한 김 식혀서 먹기 적당하게 결방향으로 찢어야 더 쫄깃한 식감을 느낄 수 있어요. 새송이와 궁합 좋은 단백질 담당 차돌박이도 전자레인지에 2분 정도 돌려 간편하게 익혀주세요. 고기 잡내 잡는 향긋함의 대명사 부추 반줌도 5cm 길이 정도로 잘라 준비해주고요. 양파 4분의 1개를 곱게 채 썰어주고 그릇에 담아 물을 잠기도록 부어 30분 정도 담가 매운기를 빼고 아삭한 식감을 살려주세요. 이제 찰떡 같은 매력적인 소스 알려드릴게요. 알싸하게 통마늘 2개는 살짝 굵게 다져 소스 그릇에 담기. 이 소스의 비밀병기는 바로 유자청입니다. 새콤함과 싱그러운 향이 소스의 중심을 잡고 입맛을 10배 끌어올려줍니다. 간은 진간장 5스푼, 많이 짜지 않게 물 3스푼, 식초 2스푼, 맛술 1스푼, 풍부하게 올리브유 2스푼 넣고 골고루 섞어주면 마성의 유자 소스가 완성됩니다. 무침볼에 물기 뺀 양파를 담고 썰어놓은 부추, 새송이, 차돌박이 넣고 설렁설렁 1차로 뭉그러지지 않게 살살 섞어주세요.
접시에 먹을 만큼 담아주고 새콤 유자소스 적당량을 뿌려줍니다. 마무리로 고소하게 통깨를 솔솔 뿌려주면 건강한 샐러드가 만들어지네요. 쫄깃한 새송이와 부추, 차돌박이의 영양 밸런스가 완벽합니다. 입에 착 감기면서도 건강과 다이어트까지 챙기는 죄책감 제로의 맛이에요. 초무침으로 입맛을 살리셨다면 두 번째 요리는 속이 지치고 무거울 때 이걸 꼭 끓여보세요. 건더기까지 싹싹 비우는 속 편한 디톡스 새송이 스프, 보약이 따로 없습니다. 씹는 맛을 책임지는 새송이 버섯 2개는 반을 갈라 0.4cm 두께로 편 썰어주세요. 위장의 특효약이죠. 양배추 약간은 1.5cm 두께로 썰어주고 다시 같은 두께로 썰어 주사위 크기로 잘라주세요. 양파 4분의 1개는 살짝 굵게 채 썰고 반을 잘라 스프의 자연스러운 단맛을 더해주고요. 면역력 강화에 최고 슈퍼푸드 브로콜리는 4줄기 정도를 잘라서 너무 크지 않게 작게 잘라 색감과 건강을 동시에 잡아줍니다. 중약불에 공중팬 올려 올리브유 2스푼 두르고 달구어지면 양파, 새송이 넣고 달달 볶아서 맛있는 갈색이 돌 때까지 볶아줍니다. 그 다음 브로콜리, 양배추 넣고 숨이 살짝 죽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중간에 소금 2꼬집, 후추 약간 넣고 밑간을 해주고요. 그리고 요걸 꼭 넣어보세요. 칼로리는 확 낮추고 건강한 식물성 단백질 및 무기질을 채워주는 달지 않은 두유를 넣고 골고루 저어 보글보글 한 소끔 끓여주세요.
그리고 이 요리의 핵심 식재료이자 맛의 활용 점정, 들깨가루 넣고 잘 저어주면 구수한 풍미가 폭발하는 순간입니다. 간을 한번 보고 기호에 맞게 소금 2꼬집, 후추 약간, 한 소끔 끓인 후 불을 꺼주세요. 스프를 소담하게 한 접시 담아서 따끈하고 건강하게 드셔보세요. 탄수화물이 부족할 때는 빵을 구워 적당한 크기로 뜯어 곁들여 드셔보세요. 올리브유 약간 추가. 들깨가루를 만난 두유의 고급스러운 고소함과 풍성한 새송이와 야채들이 먹을수록 건강해지고 몸이 가벼워지는 기분입니다. 속을 따뜻하고 편안하게 비우셨다면 세 번째 요리는 고기 반찬보다 더 맛있어서 매일 해달라고 졸라요. 만들면 누구나 사랑하는 새송이 볶음. 먼저 새송이의 식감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감자를 준비합니다. 껍질을 벗겨서 0.3cm 두께로 편 썰어주고 정리해서 다시 같은 두께로 잘라줍니다. 그 다음 이 과정을 빼먹지 말고 해주세요. 물에 5분 정도 담가 전분기를 한번 제거해주면 서로 들러붙지 않아 볶을 때 깔끔합니다. 시간 되면 채반에 받쳐 물기를 빼주세요. 은은한 단맛 양파 4분의 1개는 살짝 굵게 채 썰어주고 고운 색감 더하는 당근 5분의 1개는 0.2cm 두께로 편 썰고 다시 같은 두께로 채 썰어줍니다. 빠질 수 없는 통마늘 2개 다져서 준비하고 주인공 새송이 3개는 썰기 편하게 갓을 잘라서 0.4cm 두께로 썰어주고요. 몸통도 0.4cm 두께로 편 썰고 다시 같은 두께로 길게 채 썰어주세요.
중약불에 팬 올려 식용유 2스푼 두르고 달구어지면 다진 마늘 넣고 골고루 볶아 마늘의 풍미를 끌어올리고 고소한 마늘향이 올라오면 감자채 넣고 볶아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감자를 반 정도만 익혀야 나중에 감자가 너무 익어 부러지지 않아요. 당근, 양파, 새송이 넣고 설렁설렁 골고루 섞어주고요. 양념은 복잡하지 않게 간단하게 소금 2꼬집, 후추 약간, 그리고 진한 감칠맛 풍미 담당 참치액젓 1스푼을 사용해보시면 맛이 달라질 겁니다. 참기름 1스푼 넣고 골고루 가볍게 섞어주고 새송이가 익으면 바로 불을 꺼주세요. 접시에 맛있게 담아서 고소한 마무리, 통깨 약간, 누구나 좋아하고 간단하지만 맛있는 국민 반찬이 만들어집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는 감자채 볶음에 새송이의 쫄깃한 식감이 더해지면 말이 필요 없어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다음 주에도 여러분의 인생 레시피로 찾아뵐게요.